젝스님트 게임 영상입니다. 젝스님트는 2명부터 최대 10명까지 즐길 수 있고 멘사 셀렉트에 선정된 카드 게임입니다. 규칙을 통해 벌점 카드를 얻게 되고 벌점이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게임 구성. 1부터 104까지의 숫자 카드 104장이 있고 카드 상단에 소머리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소머리 개수는 모두 벌점이 됩니다. 카드는 랜덤으로 각자 10장씩 나눠 갖고 랜덤으로 4장을 뽑아 세로로 1장씩 배치해줍니다. 남은 카드는 이번 라운드엔 사용하지 않아요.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되면 모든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선택해 뒤집어내고 동시에 카드를 공개합니다. 카드는 10장씩 나눴기 때문에 총 10라운드를 진행합니다. 공개된 카드는 낮은 숫자부터 세로로 배열된 라인에 배치합니다. 이미 배치된 카드보다 큰 숫자이면서 가장 차이가 작은 라인에 배치해줍니다. 한 라인에 여섯 번째 카드를 놓게 되면 앞에 있는 5장을 모두 벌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에 놓였던 카드를 앞으로 옮겨 새로운 라인을 만들어줘요. 배열할 수 없는 카드를 냈다면 배치된 카드의 한 개 라인을 벌점으로 모두 가져가고 제출한 카드로 새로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게임 종료. 자신의 앞에 놓인 카드의 소머리 개수가 벌점이 되고 누군가 벌점 66점이 넘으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벌점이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것으로 젝스님트 설명을 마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